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 심령 속에 말씀과 성령님으로 충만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요, <clears throat> 룻기 강해 15강째인데요. 본문의 말씀 보겠습니다. 룻기 2장 14절에서 16절입니다. 식사할 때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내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하므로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앉으니 그가 볶은 곡식을 주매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룻이 이삭을 주우러 일어날 때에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에게 곡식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또 그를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아버지의 은혜 가운데에서 룻기 말씀을 15번째 강의를 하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이 말씀을 시종을 주관해 주시고 역사해 주셔서 말씀을 받는 자나 말씀을 전하는 자 모두 다 말씀의 성령으로 충만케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룻과 이 보아스의 식사는요, 참교회, 해 입은 여자 교회, 주님의 만찬을 통해서 주님의 살과 주님의 피에 참여함에 대한 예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아스가 룻과 더불어서 식사를 한 것은 룻을 향한 호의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룻기 2장 14절인데요. 식사할 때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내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하므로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앉으니 그가 볶은 곡식을 주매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보아스가 룻과 더불어서 식사하는 장면인데요. 룻은 분명 이방 여인이었기 때문에 보아스와 한자리에 함께 할 수 없었고요. 또 홀로 있거나 혹시 그 자리에 다른 이방 여인이 있었다면 그 사람들 부류와 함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룻, 그 여자를 보아스가 불렀고 떡에 초를 찍어 먹게 했습니다. 초는 히브리어로 호메츠인데요. 초, 식초를 뜻하고요. 이는 포도에서 난 것으로 일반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빵과 함께 식사할 때 양념으로 사용을 하였습니다. 이는 갈증을 해소해주는 역할을 또 하였고요. 또 보아스는 볶은 곡식을 나누어 주어서 룻으로 하여금 먹게 하였습니다. 먹게 하되 배불리게 먹게 했습니다. 자, 이는 이방 여인이지만 여호와 하나님의 신앙을 인하여 이스라엘 땅에 들어왔고 또 가까운 친족인 나오미의 며느리로 나오미를 봉양하는 룻에 대한 보아스의 호의와 자비의 모습을 보여준다 할 수 있습니다. 룻이 이삭을 주울 때 보아스가 그를 책망하지 말라고 한 것은 이후로도 룻을 철저히 보호하려는 보아스의 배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룻기 2장 15절에서 16절인데요. 그에게 곡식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또 그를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여기에서 책망하지 말며와 꾸짖지 말라 이러한 표현은요, 히브리어 부정어 표현 중에 가장 강력한 의미를 담은 로와 미완료형 동사가 반복되어서 사용된 것입니다. 이처럼 부정어 로와 미완료형 동사가 결합이 되면요, 이는 절대적인 영속적인 부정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를 두 번이나 반복을 한 것은요, 보아스가 룻을 철저히 보호하고 또 지키려는 의중을 반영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버리라는 보아스의 이 명령은요, 룻을 향한 배려와 긍휼을 표현한 그러한 내용입니다. 자, 룻기 2장 16절에 보면요, 그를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자, 뽑아버려서라는 이 표현은요, 떨어뜨리다, 떨어지게 하다라는 의미를 지닌 쉘랄이라는 동사가 쓰였습니다. 이는 곡식을 주울 때 동정받는 느낌을 받지 않도록 조심스레 곡식을 떨어뜨린다는 의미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자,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율법은 가난한 자들, 고아, 과부, 나그네를 위해서 밭 모퉁이는 베지 말 것을 명하고 있습니다. 보아스는 이러한 명령을 준행한 데 더해서 룻을 위해서 이를 주동적으로 떨어뜨리는 일까지 하였습니다. 자, 이는 그의 긍휼과 그의 자비의 모습을 잘 반영해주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보아스와 룻이 떡을 배불리 먹은 것은요, 참교회 헤이븐 여자가 계시록을 먹어버림을 예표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요한계시록 보기 전에 룻기 2장 14절입니다. 식사할 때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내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하므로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앉으니 그가 볶은 곡식을 주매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자, 문자적으로 이 본문은요, 룻과 보아스가 함께 떡과 볶은 곡식을 배불리 먹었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이에는 매우 중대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는 종말의 성도와 재림 예수님과의 말씀의 교제, 그리고 성만찬에 대한 교제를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떡과 포도주를 나누어 주시면서 이를 자신의 몸과 자신의 피라고 하였습니다. 부활 후에도 제자들과 더불어 잡수셨는데요. 예수님과의 이 교제의 모습이 이미 룻과 보아스 사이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의미에서 이로 인해서 초대교회는 먹을 때마다 떡을 떼었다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이는 예수님 안에서 식사함을 뜻합니다. 그리스도와 성도 사이의 최후의 만찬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먹는 것은 바로 이 의미입니다. 어떻게 몸을 먹고 피를 마십니까? 육의 것을 통해서 영의 사실, 천국의 사실을 깨닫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아울러서 초에 찍으라에서 초는 신포도주와 기름으로 만들어 떡을 찍어 먹는 데 썼습니다. 이는 주의 만찬에서 예수님의 피를 예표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피입니다. 그 십자가의 보혈을 상징합니다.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받음을 의미하는데요. 다른 한편으로 보아스는 룻과 더불어서 볶은 곡식을 먹었습니다. 볶음은 십자가의 고난을 의미합니다. 예수님 십자가에서 그 몸이 상하시고 고통당하심을 의미합니다. 아울러서 이는 예수님 재림 직전에 대환란 때 참교회가 종말때를 따른 양식, 계시록을 먹어버림을 뜻합니다. 자, 요한계시록 10장 9절에서 10절입니다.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자, 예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먹으라고 한 이 두루마리가 곧 보아스가 룻에게 먹게 한 초에 찍은 떡, 볶은 곡식을 배불리 먹게 하는 것과 연결됩니다. 보아스가 룻을 긍휼히 여겨서 그녀를 보호하고자 이를 먹였듯이 마지막 때 예수님께서도 참 교회로 하여금 대환란을 이기고 승리하도록 하고자 두루마리를 먹어버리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계속 이삭을 줍게 한 것은 재림하시는 예수님께서 정말 작은 책을 참 교회에 지속적으로 열어주심을 뜻합니다.
자, 룻기 2장 15절과 16절인데요. 그에게 곡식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또 그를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보아스가 룻에게 계속 이삭을 줍게 했습니다. 이는 보아스가 예표하는 재림하시는 예수님께서 룻이 예표하는 참 교회에게 지속적으로 작은 두루마리 계시록을 열어주시고 보게 하심을 뜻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6장 1절에요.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자, 인봉된 두루마리에서 인을 떼듯이 예수님께서는 요한계시록을 이 시대의 참교회를 위해서 열어주십니다. 그래서 마지막 시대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곡식을 줍는 룻을 꾸짖지 못하게 한 것은 작은 책, 계시록을 먹어버린 참교회, 해입은 여자를 끝까지 보호하심을 예표한다 할 수 있습니다. 자, 룻기 2장 15절과 16절인데요. 룻이 이삭을 주우러 일어날 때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에게 곡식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도 말며 또 그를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자, 보아스는 룻에게요, 떡에 초를 찍어 먹게 하고 볶은 곡식을 배불리 먹게 하였고, 이후에 그로 계속 곡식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라고 합니다. 자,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문자적으로만 보면 우리와 아무 상관없는 것으로만 보입니다. 이는 신약적으로 연결을 지으면 주님의 만찬, 즉 예수님이 찢기신 살과 흘리신 피에 동참하고 그 고난에 참여한 자를 괴롭게 하지 못하도록 보호하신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처럼 룻을 보호하려는 보아스의 모습 속에서 예수님을 발견하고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보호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주의 만찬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자, 마태복음 26장 26절에서 28절입니다.
그들이 먹을 때 예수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떡과 포도주를 나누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떡에 대해서는 자신의 몸이라고 하셨고요. 포도주에 대해서는 자신의 피라고 하셨습니다. 문자적으로 보면은 결코 떡과 예수님의 살, 포도주와 예수님의 피는 무관합니다. 하지만 이를 동일시하고 있습니다. 이제 룻과 보아스가 먹은 초에 찍어 먹은 떡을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로 연결시키는 것은 이와 같은 맥락입니다. 또 볶은 곡식을 예수님의 고난으로, 성도가 예수님 고난에 동참함으로 보는 것도 그렇습니다. 아울러 그 이후에 룻을 보호하라고 한 보아스의 명령에 대해서 예수님의 찢기신 살과 흘리신 피를 믿는 신앙을 가진 성도, 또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성도들을 예수님께서 보호하심으로 연결시킨 것과 같은, 그와 같은 맥락입니다. 성경을 문자적으로 역사적으로만 보면 구약의 사건들 속에서 우리와 아무런 연관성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를 예수님으로 수건을 벗기고 보면은 그 모든 인물, 사건, 지명, 사물, 제도 속에 우리를 향한 복음이 찬란하게 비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멜기세덱의 떡과 포도주 말씀이 생각나는데요. 창세기 14장 18절에서 19절입니다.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자, 살렘 왕 멜기세덱에 대해서 히브리서는 이렇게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히브리서 7장 1절에서 3절을 보시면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10분의 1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자, 멜기세덱은 곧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에 대해 성경은 아직도 아버지도 어머니도 족보도 없으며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도 끝도 없다고 합니다. 이분이 누구실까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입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구속사가 구체적으로 시작되고 펼쳐지는 장면에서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에게 떡과 포도주를 주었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는 예수님께서 그 믿는 성도들에게 자기의 살과 자기의 피를 주심과 같습니다. 이 또한 보아스가 룻에게 떡과 초를 찍어 먹으라고 한 것과 같습니다. 자, 출애굽에서 유월절 규례가 나오는데요. 다 같이 출애굽기 12장 5절에서 8절을 보시겠습니다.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14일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애굽에서 나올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어린 양을 잡아서 14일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잡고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고기는 무교병, 쓴 나물과 함께 먹으라고 하십니다. 이를 문자적으로만 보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를 예수님으로 수건을 벗기면 그 안에 놀라운 복음, 진리가 담겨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14일까지 간직하였다가 잡는 어린 양은 예수님을 예표합니다. 이스라엘이 어린 양을 14일까지 간직하는 것은요, 그 양이 흠이 없는 양인지 점검하는 기간입니다.
예수님은 유월절이 되기까지 유대인들 또 종교 지도자들에게 온갖 시험을 당하시고 공격을 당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에게서는 아무런 흠도 죄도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이 흠이 없어야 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무흠, 무죄하시기 때문입니다. 이후에 14일 날 해질 무렵에 어린 양을 잡는 것은요, 예수님께서 유월절 해질 무렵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예표하는 겁니다. 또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살을 먹으라고 한 것은요, 예수님 흘리신 피와 찢기신 살을 믿는 자가 구원 얻음을 예표합니다. 그리고 그에 이어서 무교병을 먹고 쓴나물을 더하여 먹으라고 한 것은요, 성도가 예수님처럼 흠없는 삶을 살고 예수님의 그 십자가 고난에 동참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본문을 보면은 이 예표는 예수님의 피와 살입니다. 이를 출애굽기는 어린 양을 잡아 흘린 피와 구운 고기, 무교병과 쓴 나물로 모형화하였고요. 룻기는 떡을 초에 찍어 먹게 하고 볶은 곡식을 먹게 한 것으로 모형화한 것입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예수님으로 봐야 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복음을 발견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예수님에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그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비밀이신 그리스도, 그리고 하나님의 보화이신 그리스도를 더욱 아는 지식을 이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더욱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아가고 날마다 그러므로 말씀 중심으로, 예배 중심으로, 기도 중심으로, 그리고 밖으로는 복음 사경회를 중심으로 해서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향하여 신실하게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작정하신 때, 특별히 예수님의 재림의 때에 저희들이 살고 있음에 틀림없습니다. 참으로 몸된 교회 안에서 더욱 깨어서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믿음이 날로 날로 성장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또한 잃어진 영혼들에게 복음 사경회를 통해서 성령님의 능력과 권능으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다시 재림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 드리겠습니다. 찬송 168장입니다. 하늘의 찬송이 들리던 그날 찬송 드리겠습니다. 하늘의 찬송이 들리던 그날, 죄악이 가득한 그날 밤에 동정녀 몸에서 탄생한 주님, 우리를 구하러 오신 예수님, 살아서 사랑 죽어서 구원, 묻혀서 내 죄를 담당하사 부활로 우리를 구하신 예수님, 다시 오시리 영광의 그날, 갈보리 산으로 끌려가시사 십자가 위에서 죽으신 날, 가시관 쓰시고 피 흘리사사 우리를 구하신 구주 예수님, 살아서 사랑 죽어서 구원, 묻혀서 내 죄를 담당하사 부활로 우리를 구하신 예수님, 다시 오시리 영광의 그날, 무덤이 예수님 못 가둔 그날, 인봉한 그 돌이 굴러간 날, 죽음의 죄를 깨트린 주님, 하늘에 오르신 내 주 예수님, 살아서 사랑, 죽어서 구원, 묻혀서 내 죄를 담당하사 부활로 우리를 구하신 예수님, 다시 오시리 영광의 그날, 천사장 나팔이 울리는 그날, 하늘의 영광이 나타날 때 날 사랑하시는 참되신 친구, 날 영접하시러 오실 예수님, 살아서 사랑, 죽어서 구원, 묻혀서 내 죄를 담당하사 부활로 우리를 구하신 예수님, 다시 오시리 영광의 그날, 이 울리는 그날, 하늘의 영광이 나타날 때 날 사랑하시는 참되신 친구, 날 영접하시러 오신 예수님, 살아서 사랑, 죽어서 구원, 묻혀서 내 죄를 담당하사 부활로 우리를 구하신 예수님, 다시 오시리 영광의 그날. 할렐루야. 성삼위일체 하나님께만 모든 존귀와 영광과 감사와 찬송을 돌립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저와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